13.24 패치에 새로 나오게 된 166번째 챔피언 흐웨이. 그러나 다소 귀찮은 스킬 메커니즘으로 인해 미드 챔피언으로 나왔지만 평가가 썩 좋지 않은 상황.
깝치지 왜?
고통을
잡았다. 씨발 이게 흐웨이지. 이게 야스지. 이게 야동이지. 이게 흐웨이지. 흐웨이로 야무지게 캐리하는 걸 솔랭에서 한번 보여드리면서 흐웨이 꿀팁이랑 흐웨이 잘하는 법을 다 설명을 제가 일단 먼저 증명 먼저 해야 되니까 <clears throat> 캐리하는 그림 한번 뽑아보자. 여기 구간이 많이 낮아. 다이아인 줄 알았는데 플레 애매하게 잡혔어? 그래도 아마 부캐촌이라 잘하는 현지인들로만 구성이 돼 있진 않을 거예요 아마.
환영합니다.
걷는 거 약간 가오 있지 않아? 흐웨이?
오로지 행동으로 판단해.
멋있죠 약간. 야, 한 손에 그 손 넣고 그 주머니에 손 넣고 한 손. 야, 가오 지려. QQ 판정이 되게 좋아요. 범위가 좋아. 범위가. 사거리는 짧은데 범위가 좋아서 미니언이랑 겹치면서 터트리기랑 끝사거리에 터트리기가 되게 좋아요.
선과 악, 그 경계가 흐려져.
제가 먼저 가니까 한번 간다고 해보죠. W가 기니까 W 먼저
아군이 당했습니다. 너를 도와줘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해볼만한 것 같은데? 아니다 아니다, 빠이자.
우린 모두 모순 덩어리야.
와우. WE에 QW라서, 그리고 QW에 이름 비례 데미지 있어서 어허, 터졌어요. 그 상태가. 방심했죠? 그러니까 저거는 흐웨이 스킬을 잘 몰라가지고 당한 것 같아요. QW가 사거리가 되게 깁니다.
어둠 속에 있는 난 모든 걸 받아들이고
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정도 돼요. 이 정도. 그러니까 암흑시야에 있는 스킬, 암흑시야 밖에서 스킬 쓸 수 있어. 이거 좀 각 나오는데?
그 다음에 QE. 이게 지속 데미지 계속 주니까. 그렇죠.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템은 무조건 쿨감. 제가 봤을 땐 이게 퍼뎀이 많아가지고 쿨감이 좋아요. 그래서 리안드리 갈 거고요.
내가 널 갖고
<clears throat> Q 다음에 2, 3마예요. 예, 당연히.
한 번에 붙지.
W는 util기이기 때문에 많이 찍어서 좋을 거 없어요. 약간 타워 앞에서 이런 거 QW
고통을 체험했어. 다스린다.
다시 약간 이런 느낌. 오, 좋죠? 자, 아래쪽에 싸움이 났기 때문에.
마지막 가르침이여.
와우 와우 와우. 흐웨이가 제일 좋아하는 구도죠.
넌 내가 그려놨던 넘어버렸어.
미드 항상 푸시하고 사거리가 길다 보니까 이렇게 스킬 계속 뿌리면서 위아래, 그러니까 이런 구도여야 돼 흐웨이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콤보 위쪽 와드하고 EW 넣고 QW 준비. 지금이죠?
박수를 써줘.
그럼 난입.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일수록 QQ를 안 쓰는 것 같아. 제가 QQ 쓴 거 본 적 없죠 거의. 이게 진짜 흐웨이다.
예술의 작은 흉년이라도 표현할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해.
다른 사람들 다 가짜였다고? 어때? 괜찮죠?
잘 관찰해.
이거 막 QE 계속 쓰잖아. 이제 쿨감 되니까. 장판 무한장판이야. 이거 개사기예요. 아니, QW 이걸로 압박하고 이거 맞추면 또 난입 터지고.
억눌린 감정 가장 위험하고
그렇죠. 그러니까 패시브 때문에 난입이 터지네. 스킬 두 번 맞추면은 패시브 터지니까 딜교 캔 세고. 콩콩이가 좋다 생각했는데 나비 좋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뭔가 하기가? 지금 또 먼저 움직이기 좋죠?
제압되었습니다.
이런 거?
감정을 그렇지 않고 자유를 주지.
EW 먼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속박 확정? QW? 죽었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러니까 이렇게 쓰는 거야 흐웨이. 그 다음은 무조건 무조건이에요. 제 생각. 그냥 말했죠. 극쿨감이라고. 게임은 끝났네 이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음 판에 이제 마스터 티어 구간에서 해서 증명할게요.
이 못해 단순히 흑과 백으로 구분되지 않아.
근데 이게 챔피언이 좋다 이번 판은 조합이. 그러니까 상대 애니비아가 너무 힘든 것 같아. 이 매치업이. 궁도 끊기지, 사거리도 더 길지. 좀 흐웨이가 되게 좋은데 상성이? 애니비아랑?
그래도 내 기분을 느끼게 한 감정만은 기억하겠지.
하나에보다
당했습니다.
현실적인 창으로 현실을 자각하게 하지.
이런 식으로 갱회피. W 더 잘 쓰죠? 사거리가 길다 했습니다. 항상 먼저 아, 이런 실수는 어쩔 수 없네요. 그러니까 다 흐웨이하는 영상을 제가 한번 봤는데 다 이렇게 안 쓰더라고. WE도 안 써. WE도 계속 안 쓰고 라인전에만 살짝 쓰고, 그 다음에 QQ를 너무 많이 써. QQ는 진짜 쓸데없는데 EW도 안 쓰더라고요. 굳이다고. 방금 EW 갱 확실하게 피할 수 있죠. 그러니까 EQ는 못 맞췄을 때도 리스크가 너무 커. EW는 더 쉬잖아. 너무 좋아요.
집착은 정신을 멍뜨게 하지.
이거는 W 써서 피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렇게 흐웨이로 야무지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어떤가요 여러분들? 좋아 보이죠 이제 챔피언? 아니 너무 승률이 안 나온다, 30%다, 지표가 쓰레기다, 안 좋다 라고들만 하시니까 자 한번 보여주고 싶었어요.
I love everything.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. My world's so bright, it's hard to breathe, but that's alright. Hush.